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에서 스포츠 분석을 하고 있는 프로토왕 니코라고 합니다. 시월 구일 주간 경기들 분석 방송 시작 한번 간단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또 경기 시작하기 전에 또 어제 경기들을 한번 살펴봐야겠죠, 일단. 자, 어제 같은 경우는 저는 디트 팔 점 오 오버, 그 다음에 밀워키 육 점 오 오버 가서 일단 한 박스가 들어왔고, 한 박스는 지금 대기 중에 있습니다. 어떻게 될지 좀 박빙의 상황인데 일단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디트 팔 점 오 오버, 밀워키 육 점 오 오버 들어왔고, 그 다음에 뭐 그 전날에도 그 전날은 그냥 생방송에서 제가 총 세 개의 선택지를 말해드렸죠. 보신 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시애틀 승 칠 점 오, 토론토 칠 점 오 오버, 멕시코 이 점 오 오버, 총 세 개만 제가 말을 해드렸고 그냥 세 개 다 올킬을 했습니다. 당연히 세 개 다 올킬을 했으니까 당연히 방송 보신 분들은 무조건 적중을 했겠죠. 뭐 데이터 받으신 분들은 당연히 적중했을 거고, 그리고 그 전날 다저스 승, 밀워키 승, 야간 메인 들어왔습니다. 서브는 아쉽게 안 들어왔지만, 그리고 그 전날에는 메인은 안 들어왔지만 무승부가 들어왔습니다. 무승부 들어왔고, 뭐 이렇게 지금 무승부를 뭐 제외하더라도 지금 일단 삼 연승을 다, 삼 연승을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뭐 지금만 이렇게 폼이 좋은 게 아니고, 뭐 제가 십월 일일까지만 경기 기록을 했는데 지금 뭐 구월 십육일에 복귀해서 복귀를 해서 십칠 승 삼 패를 했습니다. 이거 한번 읽어보시면, 이거 한번 읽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읽어 한번 보시, 읽어보시고, 뭐 솔직, 솔직히 뭐 십칠 승 삼 패라는 게 일단 누구나 좀 범접할 수 없는 승률이죠. 일단 뭐 하려고 해도 할 수 없는 승률이고, 승률이고, 그 다음에 일단 당연히 뭐 분석도 다, 당연히 좋았겠지만, 저는 분석 플러스 약간 베터로서의, 베터로서 약간 서, 초이스도 약간, 초이스도 약간 좀 좋았다고 세-, 생각합니다. 초이스도 약간 좀 좋았다고 생각이 되고, 당연히 초이스도 좋았고 분석도 좋았기 때문에 당연히 십칠 승 삼 패를 했겠죠. 아, 이건 수정할게요. 지금 제가 어제도 말했지만 이거 십칠 승 삼 패입니다. 이거 제가 잘못 생각을 했습니다. 이거 어? 어... 네, 뭐 처음 보시는 분들은 뭐 이렇게 제 설명은 좀 간단하게 해드렸, 해드렸는데, 뭐 제 스펙은 지금 이렇습니다. 제 스펙은 이렇고, 저는, 저는 해외 축구 야구를, 야구, 야구를 전문적으로 다루고 있고, 그 다음에 지금 데이터 구매를 지금 너무 신청을 많이, 신청 연락이 많이 오시는데, 제가 구독자가 오백 명이 되면 일단 멤버십을 신청할 수 있거든요. 그때 그 멤버십을 일단 개통하는 걸 일단 지금 염두에 둘게요. 일단 뭐 따로 보내드린 건 제가 뭐 한 분 한 분 보내드린 것도 일이고, 일단 구독자 오백 명 되면 제가 한번 그렇게 하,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그런 식으로 한번.
원래 이렇게 빠-, 이렇게 빨리 생각을 하려고 했던 건 아닌데 일단 오백 명 되는 시점부터 한번 제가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려고 한번 일단 한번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차피 근데 멤버십을 지금, 아, 어차피 지금 데이터를 구매하시더라도 제가 또 화요일하고 수요일에 엄청 중요한 일이 있어가지고 화요일 수요일에 데이터를 못 보내, 못 보내드리고 아마 방송도 아마 못 킬 수도 있습니다. 뭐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지금 신청하시는 건 별로 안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아무튼 지금 제가 어제 경기들, 경기들, 어제 겨-, 경기들하고, 아, 최근 기록들하고, 그 다음에 제 스펙을 일단 말해드렸고, 어제 경기 한번 돌아보면 제가 뭐 디트하고 시애틀 경기는 팔 점 오 오버밖에 갈 수 있는 게 없다고 마-, 제가 말을 했죠. 뭐 시애틀 경기에 제-, 밀려, 뭐 시애틀 경기에 몰렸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시애틀 겨-, 시애틀에 아마 좀 갔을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시애틀 갈만한 경기 아니었고, 컵스와 밀워키, 제가 밀워키 승에 밀워키 프렌 육 점 오 오버 본다고 했죠. 제가 어제 경기들이 난이도가 좀 어렵, 난이도가 좀 있다고 했죠. 제, 난이도가 좀 있다고 했죠. 제가 난이도가 있다고 한 이유가 이, 있습니다. 당연히 뭐 시애틀, 밀워키, 당연히 양키스, 다저스 이렇게 많이 봤겠죠, 당연히. 근데 이미 지금 터진 게 시애틀 터졌고, 컵스 지금 망했고, 양키스도 지금 거의 지금 터진 상태이고, 다저스는 아직 진행 중이고, 다 제가 뭐 말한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말한 데는 이유가 있고, 다만 이걸 제가 말하는 게 분석방송에서 맞는 건지 아닌 건지를 그게 좀 고민이 될 뿐이지, 어제는 그냥 제가 말을 해드렸습니다. 근데 어제 제가 영상을 올리고 괜히 말했나 싶기도 하고 좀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살짝. 아무튼 뭐 여러 가지를 많이 좀 경우의 수를 많이 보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런 승률 일단 이런 승률이 나오는 건데, 아무튼 꾸준히 보시다 보시면 꾸준히 보시다 보시면 아마 좋은 결과 있을, 좋은 결과가 아마 있을 겁니다. 제가 말한 선택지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게 안 좋은 선택지를 들고 오는 게 아니니까 잘 참고하셔가지고 다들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유튜-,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고, 일단 서론이 좀 많이 길었는데 바로 한번 분석 방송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딱히 뭐 분석을 딱히 할 게 없습니다. 약간 지금 제가 영상을 올리는 건 약간 좀 약간 홍보물이, 홍-, 홍보물이 될 것 같은데 오늘 경기 한번 간단하게 분석해 볼게요. 일단 오늘 경기가 주간, 주간 경기가 별로 없습니다. 일단 야구 한 개 있고, 그 다음에 뭐 주간 농구 한 개 있고, 그 다음에 뭐 남, 아시안 축구 예선이 있는데 총 이렇게 총 세 개가 있는데, 일단 농구는 제가 경기를 좀 몇 경기 좀 더 지켜보고 일단 분석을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직은 지금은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은 경기, 경기 수가 아직 별로 안 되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고 경기 수가 한 세네, 한 여섯 경기, 한 일곱 경기 진행되면 그때부터 한번 베팅을 한번 해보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일단 순서대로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삼성하고, 아, 에스에스지하고 삼성 경기 먼저 한번 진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경기도 일단 난이도가 좀 어려워 보입니다. 난이도가 좀 어려워 보이, 보인, 보인다는 건 뭐 경우의 수가 많이 보인다는 거죠. 일단 한 가지 경우의 수 일단 말해드리겠습니다. 뭐 더 설명드릴 수 있는데 그냥 뭐 제일 뭐 쉽게 설명할 수 있는 것부터 말, 쉽게 설명할 수 있는 거 그냥 말을 해드릴게요. 에스에스지는 미치 화이트 등판하고 삼성은 최원태 등판하는데, 일단 최원태 같은 경우 방어율 사 점 구이를 기록할 만큼 이번 시즌에 마-, 많이 안 좋은 피칭을 보여주고 있죠. 뭐 최근 기록들만 봐도 뭐 이 이닝 이 실점, 일 이닝 이 실점, 삼 이닝 삼 실점 뭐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미치 화이트 같은 경우, 경우 최근에 삼성, 삼, 최근에 삼성 상대로 경기를 좀 했죠. 사 이닝 사 실점, 오 이닝 사 실점 이렇게 기록할 만큼 좀 삼성 상대로 좀 안 좋은 피칭을 보여준 바가 있습니다. 저는 이 경기는 기준점이 팔 점 오긴 한데 구 점, 아, 구 점, 기준점이 팔, 구 점 오긴 한데 저는 구 점 오 기준점 오버 쪽 보겠습니다. 승패 쪽은 별로 건드리고 싶지 않고 그냥 구 점 오 기준점 오버 쪽 보겠습니다. 뭐 방금도 말했지만 뭐 엄청 좋아 보이는 경기는 아닙니다. 난이도가 좀 어려워, 어려워 보이는 경-, 경기이고 뭐 구 점 오 오버 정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다, 이렇게 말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제가 이 말도 제가 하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냥 오늘 일단, 오, 일단 오늘은 일단 하겠습니다. 만약에 제가 이게 경기가 많은, 만약에 정규 시즌에 한 네 경기, 다섯 경기, 일, 마-, 또 그리고 일본 야구도 마이, 만약에 있었, 만약에 있었으면 저는 이 경기는 주력으로 절대 안 갔을 겁니다. 네, 이 경기는 간단하게 구 점 오 기준점 오버 쪽 보겠습니다. 뭐 금액을 올릴 만한 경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뭐 그렇게까지. 그 다음에 농구는 제가 아까 패스 탄다고 했죠. 뭐 지금 어쩌다 보니 약간 뭐 홍보물처럼 되-, 되긴 했는데 딱히 뭐 분석은 딱히 없는 것 같고, 뭐 간단하게 제 설명은, 제 설명은 다 완전히 다 해드릴게요. 일단 일단 남축 아시아 예선은 제가 방금 훑어, 제가, 제가 방금 훑어봤는데, 일단 이 경, 이, 이것들을 보면 일단 약간 쩌리들 경기입니다. 쩌리들, 쩌리들 경, 경기. 약간 마지막 티켓을 남겨두고 이제 못하는 팀들이 올라가, 못하는 팀들이 이제 진출하는 그런 경, 경기들인데, 뭐 팀들을 보시면 다 아실 겁니다. 일단 약간 좀 비유를 하면 음, 수능 칠 등급하고 약간 수능 구 등급하고 약간 구 등급하고 경기를 하는 수준인데, 어, 제가 보기에는 뭐 칠 등급 뭐 팀들이 뭐 그렇게까지 마인을 할 수 있을 만한 팀, 팀들이 그렇게까지 보이지 않습니다. 거의 다 똥별, 똥별 박았는데 별로 그렇게까지 마인이 좀 푸근하게 약간 들어올 만한 경기들이 저는 저는 거의 없어 보입니다. 저는 오늘 이 경기는 약간 온오버로 접근, 온오버로 접근을 하시거나 마인, 마인보다는 약간 햄무, 무 쪽으로 한번 접, 접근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뭐 제가 드릴 수 있을 만한, 드릴 수 있을 만한, 드릴 수 있는 말은 한 이것뿐인 것 같네요. 이렇게 제가 준비를 해왔습니다. 뭐 이것, 이것만 해도 충분히 좋은 수확이라고 전, 전 생각합니다. 뭐 마인이 보이는, 마인이 시원하게 보이는 경기는 저는 별로 없어 보입니다. 뭐 한번 참고 한번 해보시고 약간 햄무, 무나 약간 고배당 쪽으로 한번 돌려보시거나 아니면 온오버 쪽으로 한번 돌려보시기 바랍니다. 약간 마인승이 뭐 시원하게 나올 만한 경기들은 저는 별로 없어 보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면 이제 오늘 엠엘비 경기들이 끝나면 또 경기들이 또 있죠. 야간에 엠엘비 경기들, 그 다음에 오늘은 유럽 축구들이 있습니다. 유럽 축구들, 유럽 월드컵 예선이 있는데 유럽 월드컵 예선 제가, 제가 한번 사-, 살펴보고 훑어보고 제가 나중에 좀 일찍 또, 또 일찍 또 올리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분들 다 감사드리고 많은 분들이 볼 수 있게 지금 성적이 매우 좋은데 많은 분들이 볼 수 있게 지-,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고 많은 분들이 볼 수 있게 좀 도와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방송 여-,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지금 매우 지금 결과가 좋은데 또 다시, 지금 또다시 상승세 곡선으로 확 올라오기 시작, 시작했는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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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한번 좋은 결과, 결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